까불지 마, 진짜.
붙여보겠습니다. 이게 뜨거워서 그런 게 아니고 어... 안녕하십니까, 열심히 살겠습니다. 프로호루입니다. 여러분들 자바라호루 쓰시다 보면은 이렇게 많이 찢어지게 돼요. 천막이 찢어졌을 때 여러분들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. 자가 수리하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천막에 구멍이 나 있는데요. 이 구멍을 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먼저 이 준비하신 천막을 아무 냄새도 안 납니다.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잘라주실 때는 이렇게 직각으로 자르지 마시고 이 사이드를 원형으로 각을 좀 죽여주세요. 조금 이렇게 적당하게 조절을 해주시고요. 이렇게 예쁘게 잘렸죠? 자, 그 다음에 이 천막을 토치로 녹이고 이 천막을 토치로 녹여서 이렇게 같이 붙여줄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같은 초보들은 이런 면장갑이 필수예요. 왜냐면 열로 녹이다가 손을 딜 수가 있거든요. 하지만 저는 고수이기 때문에 이 쓰리엠 장갑을 끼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. 자, 불로 요걸 녹여서 붙여보겠습니다. 자, 다시 면장갑 끼고.
지금.
여러분들 사실 제가 이게 뜨거워서 그런 게 아니고 어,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뜨거운 척을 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면장갑을 반드시 껴주셔야 돼요. 고수라고 자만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
까불지 마, 진짜.
자, 이렇게 눌러가면서 눌러가면서 아, 붙여주면, 자, 다 붙은 것 같죠? 근데 실제로는 다 붙은 게 아닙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들춰보시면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는 부분들이 생겨요. 이 떨어지는 부분들은 다시 토치불로 이렇게 녹여주셔야 돼요. 다 녹았죠? 그래서 다 붙은 것 같으면은 한 번 더 이렇게 문질러서 이렇게 들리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, 보셔야 됩니다. 지금은 여기가 계속 들리네요. 그러면 또 조금씩 지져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어때요? 되게 쉽죠? 자, 근데 천막이 사실 이렇게 어, 판판한 곳에 있지 않아요. 대부분 천막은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불을 붙여버리면은 이 천막이 찌그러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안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판으로 대고 있어야 됩니다. 사모님들 좀 불러서 어, 잠깐만 이렇게 대달라고 해주시고 가스토치로 지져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만약에 이 천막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꼭 프로호루를 사용하고 있지 않더라도 저희 프로호루에 방문을 해주시면 천막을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천막이 찢어졌을 때 수리하는 법을 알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자바라호루 쓰시면서 가장 많이 고장나는 곳, 지퍼가 벌어졌을 때 수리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끝.